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안에서 세균이 가장 자주 숨어있는 5곳을 소개해드리고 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간과하기 쉬운 이곳들을 청소해 나만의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1. 세면대 수도꼭지 손잡이 부분. 우선 세면대 수도꼭지 손잡이 부분은 항상 손을 씻는 곳이므로 세균 번식의 첫 번째 표적입니다. 대장균, 살모넬라균과 같은 세균들이 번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손을 씻은 후 손잡이도 깨끗하게 닦아 세균 번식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2. 항상 물이 고여있는 칫솔꽂이. 칫솔꽂이는 집안에서 세균이 가장 잘 번식하는 곳 중 하나입니다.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세균이 번식하기 좋아요. 그래서 칫솔꽂이는 주기적으로 따뜻한 비누 거품 물로 깨끗하게 닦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3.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터치스크린. 스마트폰과 태블릿의 터치스크린은 우리의 손이 자주 닿는 곳입니다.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는 여기서 전파될 수 있으므로 스크린을 전용 클리너나 소독제로 청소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4. 때가 낀 TV 리모컨. TV 리모컨은 집에서 자주 만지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는 세균 번식을 촉진하므로 리모컨 표면을 꼼꼼하게 닦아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붓이나 면봉을 활용해 버튼 사이사이도 깨끗이 닦아주세요. 5. 때 묻은 플라스틱 장난감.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 좋아하는 플라스틱 장난감도 세균 번식의 잠재지입니다. 따뜻한 비누물로 장난감을 깨끗이 씻어내고 필요하다면 살균 소독을 해야 합니다. 특히 아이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더욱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합니다. 집안의 이런 작은 곳들이 세균 번식에 쉴 틈을 주지 않도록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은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